다음은 여기 잠수함 요 녀석인데요. 인도 거고 INS S5라고 하는 잠수함이고 전설이라서 타이게이 정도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SLBM이어가지고 그 어뢰가 물론 두 개가 달려있긴 한데 타이게이한테는 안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. 자, 그래서 내구도는 42만 9천에 속도 21.5, 선회 8.2, 가시거리 9.6. 요것도 이제 새로 나온 SLBM 미사일이에요. K5라 그래가지고 장비 상점에 이제 새로 추가가 된 SLBM 장비입니다. 그래서 무장을 살펴보면 고정미 하나인데 두 발 나가고 SLBM이에요. 그래서 데미지는 22,750. 재장전이 8초야. 재장전이 꽤 빠른 편이고 고정미로 SLBM이 있는 그런 스타일이네요. 내구도가 1850이고 요 K5는 데미지 오씨 11만 7천? 얘는 9만 1천, 얘도 9만 1천, 얘는 10만 4천, 얘는 10만 4천, 9만 1천. 다 9만 1000인데 얘가 제일 세네, SLBM 중에서. 근데 물론 재장전 21초, 다른 친구들은 뭐 16.8초, 13초, 이렇게 17초 이런데 재장전이 19.95초, 18.5초. 근데 얘는 재장전은 21초인데 데미지는 11만 7천으로 가장 강력하고, 그 다음에 자유어뢰 두 개 이렇게 딱 달려 있습니다. 그래도 얘도 한번 시험을 해볼까요? 순간 데미지로 비교를 해야 됩니다. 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요거 위장도 요거 스킨 요거예요. 요게 전설 스킨이거든요. 요번에 나온 전설 위장 천상의 축복이라고 하는 그 스킨입니다. 이렇게 생겼어요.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인게임 속도는 20노트. 선회는 타이게이만큼 돌아가지 않아요. 타이게이만큼은 아니고, 그 다음에 저기 미니맵 보시면은 스팟 있죠. 저기 원이 좀 큰 편입니다. 타이게이보다. 그럼 한번 무장을 한번 시험을 해볼게요. 자, 1번부터 가운데 발사. 55,500. 55,500? 뭐야? 뭐 이상하게 나가는데 미사일이? 아래로 수그렸다 나가는 것 같은 느낌. 바깥원에 맞추면. 응? 왜 날라오는 게 좀 이상하지 모양이? 어쨌든 이래요. 55,000. 범위는 굉장히 작아서 맞추기는 좀 힘들 것 같다고 생각이 좀 듭니다. 개인적으로 썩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아. 재장전 빠른 거 말고. 재장전이 빨라갖고 그냥 뭐 계속 쏠 수는 있겠네, 다른 거에 비해서. 다음 요거 K5 발사. 느리다. 우와 씨, 15만 2천. 근데 속도가 확실히 엄청 차이가 나네. 궤적 잠깐만요. 이렇게 나왔어요. 방금 보셨어요? 다시 한번 이렇게 높이 나가네. 높이. 그 다음 요거 K5 한번 볼게요. 궤적. 와, 씨. 오, 뭐야 이거 멋있다.
이야, 데미지 세다. 두 발 나간 거죠 지금? 한 발이야? 두 발이야? 한 발이구나. 76,000? 높이 나갑니다. 어쨌든 이렇네요. 잠깐만, 아까는 요거 2번은 두 발이었나? 2문짜리였나? 아, 이거 2번 미사일이 2문짜리였구나. 여기 2슬롯이 있네. 아, 저 2문짜리네. 여기 두 개는 1문이고 여긴 2문이고 여기는 하나고. 그래서 아까 여기 데미지가 15만이 나왔구나. 순간 데미지 15만 2천, 얘는 7만 6천, 얘는 5만 5천. 이렇게 됐죠. 모르겠어. 요거 SLBM을 저는 이 잠수함 자체를 잘 안 쓰다 보니까 이게 요거를 즐겨 쓰시는 분들한테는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재장전이 빠르고 다른 거에 비해서 8.7초밖에 안 되니까 그냥 막 계속 갖다가 쓰면 될 것 같아. 쏴제끼고 데미지는 55,000밖에 안 되긴 하지만 그래도 이런 이제 다른 거랑 좀 같이 섞어서 쓰면 나쁘지, 굉장히 되게 좀 위협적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드네요, 개인적으로. 그 다음에 마지막.